안녕하세요 여러분, Jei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영상은 왁스로 그릴즈 만들기입니다. 완성된 그릴즈 자체는 메탈로 만들 건데 그거를 왁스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그릴즈가 뭔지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릴즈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보이시나요? 이렇게 치아 악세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힙합하는 래퍼들이 많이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하트랑 네모로 구멍도 뚫려 있네요. 그리고 여기 G to the Co, 지코 형님, 지코씨 그릴즈는 되게 화려한 색깔로 돼 있죠. 이건 어떻게 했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외국에 돈 많은 힙합퍼들은 그릴즈를 다 금으로 한다고 하는데, 저는 돈이 없는 관계로 왁스를 이용해서 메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델, 치아 모델이에요. 이거는 아랫니, 제 모델을 직접 떴습니다. 제가 윗니는 너무 삐뚤삐뚤 해가지고 도저히 그릴즈를 못 낄 것 같아서 밑에 이를 떴고요. 우선 대략적으로는 앞에 치아 4개는 그냥 일반적인 모양으로 만들 거고, 옆에 송곳니 2개는 좀 오돌토돌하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럼 준비물은 모델이 꼭 있어야겠죠? 여기에 맞춰야 되니까. 그 다음에 왁스를 떠서 머리에 딱! 는 아니고요. 왁스는 이 왁스, 이 왁스, 이 왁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머리에 바르는 일반적인 왁스는 아니고 치과용 왁스예요. 치과용 왁스. 치과 기공실, 기공소에서 쓰이는 왁스고, 여기 보시면은 스출러 덴탈, 슐러 덴탈 다 독일제예요. 비싼 왁스입니다. 이 친구들이랑 램프, 그리고 요거는 왁스 분리제예요. 그리고 조각도가 필요하겠죠? 만들어야 되니까 조각도. 요건 붓이에요. 메스. 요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세팅 좀 할게요. 그리고 휴지는 크리넥스. 끝. 이렇게 세팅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치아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사이에 푹푹 들어간 데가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왁스가 채워지게 되면 빠지질 않아요. 당연히 들어가지도 않겠죠. 근데 그릴즈는 뺐다 꼈다를 해야 되니까 여기를 일단 다 막아주고, 1차적으로 막아주고 왁스 분리제를 다 바른 다음에 이 위에 또 다른 왁스로 모양을 만들어서 그릴즈를 만들 거예요. 그럼 우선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는 거는 이 왁스로 막아볼까요? 여기서부터는 좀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빨리 돌릴게요.
네, 이제 디자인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아까 처음에 디자인했던 대로 앞에 4개는 그냥 평범하게 만들고 양쪽 송곳니 2개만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만들어 봤고요. 요 파란색은 뭐냐면은 똑같은 왁스인데 이렇게 스틱형으로 되어 있는 왁스예요. 이 왁스를 어디다 쓰냐면은 이렇게 뽑아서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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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딱딱하게 고정시켜줘야 돼요. 흔들리면 말짱 꽝이 되기 때문에 사방팔방에 왁스를 떡칠을 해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항상 불조심 하시고요. 이걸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여기 보이는 실리콘 링이에요. 실리콘 링. 요거를 보이시죠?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자, 여기 딱 정 가운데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제 매몰재라고 하는 쉽게 말하면은 불에 잘 견디는 시멘트? 석고? 약간 그런 건데, 매몰재를 요 안에 부을 거예요. 요거 잠길 만큼 붓고 다 굳으면은 떼내서 뜨거운 furnace, 소환로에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매몰재는 그대로 남아있고 요 조각한 그릴즈 모델 모형만 싹 녹겠죠. 왁스로 만들었으니까. 그럼 그 빈 공간에 메탈을 녹여서 메탈로 그릴즈가 나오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그릴즈가 상당히 크잖아요. 이걸 다 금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힙합 뮤지션들은 돈을 많이 벌어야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매몰하러 가봅시다. 비록 유명 연예인분들처럼 비싼 금은 아니지만 광택이 아주 때깔 좋게 나왔어요. 보이시죠? 이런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나름 만족스럽네요. 지금까지 치과용 왁스를 이용해서 치아 악세사리 그릴즈를 만들어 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Jei였습니다.